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북텍사스의 인구가 늘어나면서 교통체증 문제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급강하하면서 북텍사스는 오늘 춥겠습니다. 그렉 애벗 주지사가 비트코인 혁신의 중심을 만들기 위해 비트코인 관련 법안 개선을 위한 워킹그룹을 구성했습니다. 미 프로농구 달라스 매버릭스가 켐바 워커의 영입을 공식화했습니다. 북텍사스의 인구가 늘어나면서 교통체증 문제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 교통연구소의 새 연구에 의하면 텍사스에서 가장 혼잡한 도로 백 개 중 서른일곱 개가 북텍사스에 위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달라스의 주요 도로 중 하나인 우다 로저스 프리웨이는 주에서 가장 혼잡한 도로 이 위를 기록했으며 디에프더블유에서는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다 로저스 프리웨이는 칠십오 번 연방 하이웨이에서 노스 베클리 애비뉴에 이르는 구간입니다. 텍사스 에이앤엠대 교통연구소는 인구가 앞으로 이십오 년 안에 약 이천만 명이 증가함에 따라 교통체증 문제는 더 악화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급강하면서 북텍사스는 오늘 춥겠습니다. 약 이 주간 이어졌던 쌀쌀한 기온 이후 어제 북텍사스의 최고 기온은 칠십 도 중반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밤사이 강한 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다시 급감했습니다. 특히 북쪽에서 불어온 돌풍이 어젯밤 훨씬 더 찬 공기를 이끌고서 북텍사스 전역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에 오늘 새벽엔 기온이 삼십 도대로 급감했고 시속 이십오 마일의 돌풍 영향으로 체감온도는 이십 도 후반대에 머물렀습니다. 한편 비 예보는 없는 가운데 북텍사스는 오늘 맑겠으며 기온은 어제보다 무려 삼십 도 이상 떨어져 사십 도대를 보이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까지 지속되며 금요일에는 최고기온 칠십일 도로 다소 온화해지겠습니다. 당분간 북텍사스의 기온차가 큰 폭으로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렉 애벗 주지사가 비트코인 혁신의 중심을 만들기 위해 비트코인 관련 법안 개선을 위한 워킹그룹을 구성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애벗 주지사는 비트코인에 대해 개방적이라며 텍사스를 비트코인 혁신의 핵심 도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비트코인 관련 기업들이 텍사스에 정착하도록 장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애벗 주지사는 비트코인 채굴자들을 유치한다면 주내 전력망 안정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견해를 밝힌 바 있습니다. 스마트 에셋의 암호화폐 친화적 지역 연구 결과에 따르면 텍사스는 뉴저지와 함께 네바다, 플로리다, 캘리포니아에 이어 공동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 텍사스의 일곱 개 대형 채굴업체는 천사십오 메가와트 이상의 전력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약 팔십삼만 가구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미 프로농구 달라스 매버릭스가 켐바 워커의 영입을 공식화했습니다. 달라스는 어제 구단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워커의 영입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달라스는 워커와 일 년 무보증 계약을 체결했고 등번호는 삼십사 번입니다. 워커는 육 피트 백팔십사 파운드로 포인트 가드 역할을 소화합니다. 그는 샬럿 호넷, 보스턴 셀틱스, 뉴욕 닉스에서 통산 칠백사십일 경기에 나서 평균 십구 점 오 득점, 삼 점 팔 리바운드, 오 점 삼 어시스트, 일 점 이 스틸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워커는 통산 삼 점슛 성공률이 삼십육 퍼센트, 자유투 성공률 팔십사 퍼센트로 좋은 손끝 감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편 달라스는 이번 시즌 십 승 십 패를 기록해 서부 컨퍼런스 구 위를 기록 중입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화물연대 파업과 관련해 법과 원칙에 어긋나는 일에는 타협하지 않겠다며 삼십 일 또다시 강경 대응 기조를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태원 참사의 책임을 묻기 위해 삼십 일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해임 건의안을 국회에 발의했습니다. 중국 개혁 개방을 이끈 덩샤오핑의 뒤를 이어 중국을 이끌었던 장쩌민 전 국가주석이 구십육 세로 삼십 일 사망했습니다. 유로존의 물가 오름세가 십칠 개월 만에 처음 꺾였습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